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 일에 발생한 쿠팡 해킹 사건. 온 국민을 충격 속에 빠뜨린 이 사건의 진범은 누구일까요? 이 사건은 단순한 해킹을 넘어 우리 사회의 보안 의식과 기업의 책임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개의 고객 계정 정보가 유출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는 사실상 쿠팡 전체 고객의 개인정보가 위험에 노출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출된 정보에는 이름, 이메일 주소, 배송지 주소록 등 민감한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다행히 결제 정보나 신용카드 번호와 같은 금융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중국 국적의 전 쿠팡 직원이 유출의 핵심 관련자라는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사건 이후 쿠팡은 경찰청, 개인정보보호위원회, 한국인터넷진흥원 등 관련 당국과 긴밀하게 협력하며 사태 해결에 나섰습니다. 정부 역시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민관합동조사단을 구성하여 사고 원인 분석 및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쿠팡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이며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사항이 확인될 경우 엄정하게 제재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유출 정보를 악용한 스미싱 등 이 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대국민 보안 공지를 진행하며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이천십일 년 싸이월드, 네이트 해킹 사건과 비슷한 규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부 직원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감시망 강화가 필요하다고 지적하며 기업의 보안 투자 확대와 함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인식 개선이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쿠팡은 과거에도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여러 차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정보 보호에 대한 투자를 늘려왔지만 이번 사고로 인해 보안 시스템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쿠팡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보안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고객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더욱 강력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쿠팡 해킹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경종을 울렸습니다. 기업은 고객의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책임이 있으며 정부는 국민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정책 마련에 더욱 힘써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스스로의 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